안녕하세요. 오늘은 be동사가 있는 문장의 부정문과 의문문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가 항상 학습에 앞서서 문법을 설명하는 용어가 무엇인지 알아야 되죠? 그렇다면 우리 용어부터 파헤치고 갑시다. 자, be동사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be동사가 뭐예요? 네, 그렇습니다. be동사는요, 현재형일 때는 am, are, is 세 가지가 있고요. 과거형일 때는 was와 were이 있습니다. 우리 이거 메모하면서 보고 있죠? 개념 설명은 메모해야 돼요. be동사의 종류는 현재형일 때 am, are, is, 과거형일 때 was, were이 있어요. 그렇다면 현재형일 때 해석은 어떻게 한다? 무엇 무엇이다 또는 어디 어디에 있다 라는 뜻이고, 과거형 was, were일 때는 해석이 무엇 무엇이었다 또는 어디 어디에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be동사는 뭔지 우리 알았어요. 그럼 이제 다시 개념 질문 한번 볼까요? be동사가 있는 문장의 부정문과 의문문. 아, 그러니까 문장에 be동사가 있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주어, 동사 자리에, 동사 자리에 일반 동사가 아닌 무슨 동사가 나왔다? be동사가 나왔다라는 얘기예요. 이런 문장일 때, 이런 문장일 때 부정문과 의문문이 어떻게 쓰이냐는 거죠. 부정문은 뭐가 부정문이에요? 당연히 부정적인 거니까 무엇 무엇이 아니다 라는 뜻이고, 의문문은 뭐뭐 했니? 라고 물어보는 게 의문문이죠. 자, 이제 이거 가지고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e동사의 부정문을 여러분 먼저 만들어 볼게요. be동사의 부정문은요, 매우 쉬워요. 모든 영어에서 부정문은요, 하나만 기억하자. 부정문은 뭐가 들어간다? not이 들어간다. 그렇기 때문에 긍정문과 반대로 be동사가 있는 문장에 not이 들어가기 때문에 무엇 무엇이 아니다 라고 해석이 되고요. be동사의 부정문은 반드시 not이 be동사 뒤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not은 be동사 뒤에 들어가야 돼요. 요렇게 not은 be동사 뒤에 들어갑니다. not이 be동사 뒤에 들어가면 우리 메모 한번 할까요? be동사의 부정문. be동사의 부정문은 어떻게 쓰이냐면 be동사 뒤에 not이 들어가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Is not, are not, am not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하고 해석은 당연히 어떻게 해석할까요? 무엇 무엇이 아니다, 어디 어디에 없다라고 해석할게요. 자, 예시 먼저 보겠습니다. I, 나는 am not, 무엇 무엇이 아니다, an English teacher, 영어 선생님이 아니다. 비동사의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 not이 붙는다, 그쵸? I was not an English teacher. 나는 영어 선생님이 아니었다. 쉽죠? You are not a good singer. 너는 좋은 가수가 아니다. You were not a good singer. 너는 좋은 가수가 아니었다. 이번엔 현재 진행형에도 비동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My mom is watching 티비. 우리 엄마는 티비 보고 있는 중이단데 이거 비동사로 부정문으로 한번 해볼게요. My mom is not watching 티비. 우리 엄마는 티비 보고 있는 중이 아니다. My mom was not cooking in the kitchen. 우리 엄마는 주방에서 요리하고 있는 중이 아니시다 라는 뜻이고요. 비동사는요, 여러분 궁금해 하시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하나만 더 궁금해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하나만 더 비동사 잠깐 설명하자면은요. 비동사의 긍정문은 무조건 네, 맞아요. 이렇게 am, are, is나 was, were만 가지고 쓰면 돼요. 무엇 무엇이다, 무엇 무엇이 아니다. 그런데 모든 비동사, 어떤 경우건 비동사가 나오면은 무엇 무엇이 아니다, 부정했을 경우에는 not은 반드시 비동사 뒤에만 붙을 수 있어요. 비동사 앞에도 안 되고 뒤도 안 됩니다. 그래서 비동사의 부정문은 무조건 비동사 not으로 생각하면 되고요. 줄여볼게요. Are not의 줄임말은 aren't, is not의 줄임말은 isn't, was not의 줄임말은 wasn't, were not의 줄임말은 weren't. 이 정도는 우리 메모해두고 좀 오랫동안 기억하는 게 좋겠죠? Am not은요, 줄여 쓸 수 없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비동사의 부정문 이제 우리 간단하게 선생님이랑 예시 연습 한 번만 해볼게요. 나는 I 집에 있다. I am at home. 나는 집에 있다. I'm at home. 그럼 나는 집에 있지 않다 부정문 바꾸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I am not at home. 그렇습니다. 비동사의 부정은 not이 뒤에 나오죠. 자, 그 다음 예시 한번 또 볼게요. She is a doctor. 그녀는 의사 선생님이시다. 일반 긍정문이죠. 부정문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녀는 의사 선생님이 아니다. She is not a doctor.
쉽죠? 또 다른 표현으로 짧게 줄여서 뭐라고 할 수 있어요? She isn't a doctor. 쉽죠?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다면 비동사의 의문문 보겠습니다. 비동사가 있는 문장을 어떻게 의문문으로 만드냐? 의문문으로 만든다는 거는요, 물어본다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 물어보려면은 우리 뭐가 필요해요? 맞아요. 물음표가 필요해요. 물음표가 필요한 문장을 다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셨죠? 자, 비동사로 물어볼 때는 아주 쉬워요. 선생님이 메모를 해가면서 좀 글을 써볼게요. 비동사가 있는 문장으로 물어볼 때는 순서만 기억해 주세요. 선생님 한번 해볼게요. 잘 봐요. She is a teacher. 그녀는 선생님입니다. 일반문이에요. 이거 비동사가 있는 문장이죠. 그녀는 선생님입니다. 이거를 이제 뭘로 물어볼 거냐면은 의문사, 그러니까 의문문으로 물어볼게요. 의문사는 없지만 의문문으로 물어볼게요. 그녀는 선생님이시니? 의문문으로 물어볼 때는 쉽다. 비동사랑 주어 순서만 바꾸기. Is she a teacher? 하고 뒤에 물음표. 쉽죠? 아, 비동사가 있는 문장은 무조건 물어볼 때 누구누구 순서 바꾼다. 주어 동사 순서 바꾼다. 그쵸? 그래서 비동사가 있는 문장으로다가 물어볼 때는 무조건 무조건 is, am, are 이렇게 비동사 친구들이 주인공 앞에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비동사가 있는 문장으로 물어볼 때는 주어 동사 순서 바꾼다. 우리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비동사가 있는 문장으로 물어볼 때는 순서 바꾼다. 주어 동사 순서 바꿔 물어본다. 순서가 바뀌었기 때문에 비동사 주어 이런 형태로 갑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럼 이제 대답을 어떻게 하나 볼까요? 비동사로 물어봤을 땐 대답은 하나예요. Is she a teacher? 그녀는 선생님이니? 네, 아니요. Yes나 no로 대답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해요. 자, 비동사가 있는 문장 의문문으로 물어볼 때 우리 하나 메모할게요. 뭐만 기억하면 된다? 주어 동사 뭐 바꾼다? 순서 바꾼다. 주어 비동사 순서 변경. 이것만 기억하시면은 물어보는 문장 만들 수 있어요. 선생님이 한번 예시로 다 물어볼게요. 여러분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Are we close friends? 우리가 친한 친구니? 비동사가 있는 문장 물어볼 때는 주어 동사 순서만 바꿔서 물어본다. 쉽죠? 또 볼까요? Were you middle school student? 너 중학교 학, 너희들은 중학교 학생들이었니? 주어 동사 순서 바꿔 물어본다. Is Sarah's sister baking a cake? 세라의 여동생이 케이크를 굽고 있니? 주어 동사 순서만 물어본다. 순서만 바꿔서 물어본다. 쉽죠? 비동사가 있는 의문문은 무조건 대답을 어떻게 한다? Yes나 no로 대답하고 의문문의 주어를 뭐로 바꿔가지고 줄일 수가 있어요? 대명사로 줄여서 대답할 수 있어요. 대명사로 줄여서 대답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요. Is your uncle a science teacher? 너의 선생님이 과학 선생님이니? 그럼 아니 너의 삼촌이 과학 선생님이니? 너의 삼촌은 남자니까 대답할 때는 그냥 Yes, he is. No면은 No, he isn't. 요렇게 바꿀 수 있다. 아시겠죠? 이미 나온 주어는 대답할 때 한 번 더 대답할 때는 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 우리 이해했죠? 그 다음에 예시 한 번 더 우리 깊이 봅시다. Is Mary talking to her friends on the phone? Mary가 친구랑 전화로 얘기하고 있니? Yes면은 yes, Mary는 여자니까 she is. No면은 no, Mary 여자니까 she isn't. 부정문으로 바꾸면 된다. 쉽죠? 그럼 be동사가 과거형일 땐 어때요? Was your daughter reading a book? 너의 딸이 책을 읽고 있는 중이니? 너의 딸은 여자다. 그죠? Yes면은 yes, she was. be동사는 그대로 과거로 물어봤으면 과거로 대답하기 쉽죠? Was your daughter reading a book? 너의 딸이 책을 읽고 있는 중이니? No, 아니요. She wasn't. 이렇게 부정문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 거고요. be동사가 있는 문장의 부정문과 의문문은요. 매우 쉬워요. 하나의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be동사의 부정문은 not이 be동사 뒤에 붙는다. be동사의 의문문은 주어 동사 순서만 바꾼다. 매우 쉽죠? 수고하셨습니다.